아, 그건 기억이 안 나네.
뭐야?
어, 맛있게 먹어라. 어, 그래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지독한 남자 이야기. 결혼하신 지가 좀 됐잖아요. 이제 한 2년 3년 정도 차, 3년 차잖아요.
그쵸.
이제 16년 3월이요.
여보, 3월?
6월이구나.
짝짐 알고 있나요?
네.
아, 그건 기억이 안 나네. 몇 달인지 갑자기 기억 안 나네. 아니,
어떡하지? 여름인가?
어?
여름? 가을?
여름이지.
연애 세포가 살아있는지 모르겠어.
저는 아직 한창입니다.
상추는
저도 아직 신혼이죠.
좀 어느 정도 남자들이 센스가 있으면 다 풀 수가 있습니다. 뭔가 삐진 것 같아요?
그렇죠. 단답형이면.
추리를 해볼 수 있는 거는 얘기를 먼저 안 했다 이건 아닙니까? 아니 근데 아니 여자친구랑 먼저 약속을 했는데 그걸 깨고서 얘기도 안 하고 친구랑 맥주 먹고 있었으면 그건 문제가 되는 거죠.
먼저 얘기 안 했다.
근데 여자친구랑 약속을 안 해놨어요. 그럼 프리한 상태야 둘이서. 그 상황에서 친구들이랑 맥주를 마시고 있어. 문제가 됩니까?
안 되죠.
뭐가 문제예요?
먼저 말을 안 해서. 근데 또 다르게 생각하면은 그래.
그런 거 같잖아요. 예? 네.
그냥 말 그대로, 그냥 말 그대로.
어 그래. 어 그래.
아.
그래 맛있게 먹어라.
어.
어, 그래.
<laughs>
이런 상황에서 싸운 적들이 좀 있어요. 은근히 저희들도 그지? 있지 않습니까? 저는 있어요.
저도요.
이럴 때마다 정말 답답했어요, 진짜. 아니 뭐 약속을 한 것도 아닌데 왜 이거를 자꾸 나를 올가맬까 라는 생각까지 들었거든요. 너무 열받아가지고. 이 상황이 왜 일어났는지 그게 이 중점인데, 나는 이렇게 물어보지 않더라도 오빠의 정보를 난 듣고 싶은데 알아서.
음.
근데 내가 물어봐야지 그걸 무슨 신문하듯이 그걸 했기 때문에 이 여자가 삐진 거예요. 그거 아닙니까? 세 가지 잘못한 거예요?
네.
한잔 하시죠. 네. 속이 탑니다. 네. 아 진짜.
왜 이걸 모르지?
그래도 한 가지 정도는 맞췄네요.
아.
그죠? 저희가 그래도 짬밥이 좀 있어서 그런지 한 가지 정도는 맞췄.
네.
왜 화가 난 거에 대해서 맞추면 되나요?
두 가지가 있어요. 첫 번째는 천국에 데리고 가지 않았고, 두 번째는 집에 보냈다는 것이죠.
천국이 무슨 천국이요?
김밥 천국.
김밥 천국. 아, 뭐야? <laughs> 추리를 한번 해볼게요.
일주일 만에 만났으면 여자들은 준비를 하길 원해요. 적어도 일주일 만에 만나는 거였으면 뭘 먹을지 고민을 하면 안 됐어요. 이미 어디 여자친구의 취향에 맞게,
아, 고민을 했습니까?
아,
예, 여자친구가 좋아하는 밥집을 우선 선정해놔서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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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에 뭐 먹을래?
그렇죠. 아, 그렇죠.
이미 선택을 줬어야 됐고 이미 거기서부터 잘못이 됐어요. 그러니까 그 다음에 여자친구를 9시에 보냈어. 잠 들랑말랑 할 때까지 가서 예? 너무 아쉬운 마음으로 보냈어야 되는데 9시에 보냈다는 게 문제예요. 그리고 1시간 헤어진 지 1시간 뒤에 전화했다는 게 또 문제예요. 아, 나 너랑 헤어지는 게 너무 아쉬워서 집에 가는 길 내내 전화를 할 거야.
아, 그렇죠.
이렇게 했으면 퍼펙트고 뭐 중간중간에 하나하나라도 뭔가를 했으면 여자친구가 답장도 하진 않진 않았겠죠. 제가 생각하는 정답은 이겁니다. 어떻게요?
맞는 것 같아요.
네.
맞습니까?
몇 점이에요?
아오.
아,
문제가 이해가 안 되지? 다음 중 여자가
돌려서 말하자는 거.
그러니까 돌려서 말하지 않은 것.
아, 그러니까 이거 돌려서 말한 거 아닌 거 찾는 거.
말한 거잖아. 아, 직접적으로 얘기한 것은 뭐냐?
직접적으로 얘기한 것만 찾는 거예요.
그렇죠. 직접적으로 얘기한 거. 아, 가가 정답인 것 같다. 하나, 둘, 셋.
왜 가가 정답이라고 생각해요?
가. 가가 이게 직접적으로 얘기한 거죠. 오빠, 나 안 데려줘도 돼.
<laughs>
이거 직접적인 거죠.
아,
돌려서 말해.
에?
안 데려다 주셨나요? 그래서?
에? 예.
아, 기존에
제가 아니야, 내가 데려다 줄게 얘기했는데, 아, 진짜야, 진짜 나 이제 갈 거야.
아, 가기 싫다고.
예, 진짜 거품을 몰았거든요.
두 번, 세 번씩 말하면 무조건 다 정답이 될 수도 있어요. 왜냐면 아, 나 피곤하니까 집에서 쉬자. 아, 진짜 피곤하다고 집에서 쉬자고. 아, 진짜 피곤하다니까 이렇게 되면은 계속 강조를 하면 뭐든 정답. 근데 이게 한 번 말했을 때는 어때요? 아, 안 데려다 줘도 돼.
오빠 나 오늘은 안 데려도 돼.
피곤하면 집에서 쉬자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맞아요, 맞는 것 같아요. 둘, 셋. 그렇죠. 연락하지 마.